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이스탄불로 가기 위해 광저우 경유를 하고 광저우에서 밤에 이스탄불로 떠나는 계획으로 여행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스탄불이랑 이집트 두 나라를 약 삼 주에서 사 주 정도 여행을 할 계획이고요. 여행 영상 알차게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저처럼 짧게 입국하는, 그러니까 경유 시간이 짧은 사람들은 아예 밖에 나가는 무비자 그거를 안 주고 공항에서 지내야 된다고 그런 얘기도 있거든요. 그래서 한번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서 일단 계속 기다리라는데 딴 사람들 후기 보니까 한 시간, 두 시간 기다리는 사람도 있더라고요. 십 분, 이십 분 기다리고 있는데 사람이 안 오네. 무사히 무비자 비 뭐냐 무비자 승인을 받았습니다. 이제 지하철을 타고 가보겠습니다. 시화루라는 곳을 갈 거고요. 고덕지도 깔았어요. 이렇게 티켓 끊는 사람들 많은데 제가 알기로는 그 알리페이로드만으로도 그냥 갈 수 있거든요. 전화해봤는데 기억이 잘 안 나요. 안 되네. 뭐지? 받았습니다. 이걸로 아마 될 것 같습니다. 역시 바로 왔네. 지금 맞게 탔는지를 몰라서. 다섯 정거장. 중국 어플은 이렇게 현 위치를 잘 알려줍니다. 그래서 지도 어플에서 내가 지금 어디 있는지. 이제 라인 이 번으로 갈아타야 돼요. 어, 타야 돼. 나갈 때도 그냥 이거 찍으면 돼요. 아마도.
지금 저렇게 지하철 탈 때도 항상 질겅질겅. 총 천육백 원 정도? 한 천오백 원 나왔습니다. 팔 위안 공항철도랑 다 차가지고. 지금 제가 갈 곳은 시화루라는 되게 광저우 음식을 되게 많이 잘 먹을 수 있는 분식의 거리? 그렇다고 하더라고요. 광저우는 거의 사계절이 내내 다 여름 정도라고 하는데 지금이 삼십삼 도인데 그렇게 덥지는 않습니다. 제가 셔츠 입고 있는데. 그래서 이제 왼쪽으로 꺾으면 그 시화루라는 먹거리 골목이 나옵니다. 뭘 먹어야 될지 모르겠네. 돈, 돈? 사람이 있는 대로 한번 볼까 하는데. 어. 아, 빨간불이네. 이게 굉장한 맛집인가 본데요? 디저트 같은 건가 보네요. 절구가 되게 특이한. 아, 뭘 먹냐. 뭔지 모르겠는데.
要去坐下吧，食饭嘛。哎呀，你要吃什么没？帅哥，要这个是吧？
있어?
需要听啊。啊好。
请在手机上输入密码。
国外的银行 卡扣不了钱，扣不了。
카드가 안 되는 긴급 상황.
哎，这个啊，呢个讲，啱这部手机，我数你四十一。
뼈가 막 나오는데 먹어볼 듯 하면서도 처음 먹어보는 그런 맛. 좀 뻑뻑하네. 흰색 고기가 더 맛있네요, 저한테. 이건 죽순을 짜서 죽순 주스? 두리안입니다. 두리안 전문점.
六的乘客，现在去永庆房送该乘 客。
중국이 이렇게 거의 다 전기차,
为了保障车主安全，请及时设置紧急联系人。
전기 스쿠터입니다.
滴滴将持续努力保障司乘安全。祝您。
여기는 광저우의 용칭팡이라는 데로 왔는데, 여기는 이제 한국으로 치면 인사동, 전주 한옥마을 같은 그런 또 중국인들도 많이 온다고 하더라고요. 지금 목이 말라서 버블티 같은 거 먹고 싶다. 사람이 많네요. K커피가 코리아 커피인 줄 알았는데 케이에프씨 커피. 갑자기 이런 게 나오네. 무료 같습니다, 느낌이. 과일. 일요일이라 그런지 사람이 많네요. 어, 생각보다 멋있는데? 전시회가 있다는데 딱 봐도 장비와 관우 같죠?
꽤 비싸네. 지금은 샤멘다오라는 곳에 가고 있습니다. 여기 그 노을 질 때쯤 가면 예쁘다고 해가지고 약간 역사 유적지랑 아까 용칭팡이랑 약간 비슷한 느낌일 것 같긴 한데 이십 분 정도 걸어서 가고 있습니다. 아, 이런 식으로 전기 스쿠터 지금 충전하는 건가 보네요. 오는 길을 봤는데 여기가 그냥 다 무슨 약재 그런 시장인 것 같아요. 맞습니다. 음료수나 좀 편의점 같은 데 말고 중국 프랜차이즈 음료수를 먹고 싶은데 특이한 분위기네. 저 일단 지금 일몰 보기 전에 음료수 먼저. 어두워지니까 분위기가 되게 좋네요. 여기가 인공섬이고 그 십구 세기에 유럽풍 건물들이 다 이렇게 들어왔다고 합니다. 여기서 유명한 민트 스타벅스. 저는 이제 디디를 타고 대불사라는 곳으로 갈 예정입니다. 너무 덥네요. 너무 더워. 안 더운 줄 알았는데 됐다. 하하. 니하.
여기는 완전 번화가네요, 이제. 오, 완전 명동 같은. 길이 좁아져서 이런 거 스쿠터랑 자전거를 정리하시는 것 같아요. 일로 가면 이제 어, 대불사. 이야, 짠다. 우와. 어, 여기는 이제 절 내부 들어가겠습니다. 향이 되게 좋네요. 은은하게. 오, 진짜 화려해. 무슨 이거 염라대왕 궁전 같네. 여기에서 보는 view가 제일 이쁜데 이쪽에서 되게 카메라에 안 담기는 것 같아요. 유럽의 광장과는 사뭇 다른 그런 느낌이죠. 사람이 굉장히 많네요. 대불사 바로 옆에 여기가 북경루. 네. 여기도 되게 막 먹을 것도 많고 한다고 하는데 지금 뭘 먹을지 생각을 안 했어요. 지금 좀 지쳤거든요. 생각보다 더워서 시원해 보이네요. 뭐 하는 데지? 야, 뭐가 이것도 와. 와, 예쁘네. 이상한 동굴을 찾았습니다, 지금. 어, 시원해. 어이야. 뭐 하는 곳인지는 몰라요. 기념품 샵 같은 곳이. 중국 사람들 이런 팔찌 이런 거 만들어서 많이 팔아요.
You can pass. 이거라? 맛집 맞는 것 같습니다. 저는 이걸 먹을 건데 주문을 밑에서 한 것 같습니다. This one? 이거 이거 and 한. 여기서 술은 음료는 안 팔고 옆 가게에서 그냥 사서 갖고 오는 거고, 밑에서 주문을 하고 번호판을 놓고 있으면 음식을 갖다 주는 것 같습니다. 이십사 위안, 오 위안. 음, 맛있다. 간장 베이스인데 생각보다 별로 달지도 않고 이런 해산물, 고기, 야채 이런 거랑 같이 이런 걸 싸먹는 거거든요. 근데 이게 엄청 쫄깃쫄깃해요. 아, 너무 맛있게 먹고 나왔는데 지금 원래 다른 음식도 먹고 싶었는데 너무 맛있어서 지금 광저우 타워에서 야경을 보고 마지막으로 야경을 보고 이제 공항으로 다시 돌아가야 해서 지금 시간이 없어서 먼저 그냥 나왔습니다. 아쉽게도. 광저우 타워 안에는 안 들어가고요. 그냥 겉에서 다른 건물들 야경 보고 공항으로 돌아갈 예정입니다. 음, 트램이 있네요, 저기.
그럼 저는 이제 이스탄불로 향하는 비행기를 타러 공항으로 무사히 가보겠습니다.